내일을 향해 쏴라, 스팅, 타워링 등으로 유명한 배우 폴 뉴먼은 미국 오하이오주에서 천구백이십오 년에 태어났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유대인으로서 스포츠 용품점을 운영했습니다. 폴 뉴먼은 오하이오 대학교 일 학년을 마친 후 이 차 대전으로 인해 해군에 입대하여 참전하였고, 제대 후 오하이오의 캐년 칼리지에서 연극과 경제학을 공부하고 졸업했습니다. 어려서부터 연극에 관심이 많았던 그는 예일대학교 드라마대학원에서도 공부하였습니다. 그 후 천구백오십오 년 은술잔으로 영화에 데뷔하였으나 큰 실패작이었습니다. 그 후 천구백오십육 년 영화 상처뿐인 연광으로 그의 이름을 알렸고, 천구백오십팔 년 뜨거운 양철 지붕 위의 고양이와 길고 긴 여름날로 헐리우드의 톱스타가 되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유대인들의 독립국가 수립을 위한 항쟁을 다룬 영화 연광의 탈출에 출연한 이후로 터키를 제외한 이슬람권 국가들이 그의 입국을 금지했습니다. 그는 비영리 식품회사를 설립해 수익금 전액을 아동복지나 빈민구제 등을 위해 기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는 두 번의 결혼을 하였고 여섯 명의 자녀를 두었으며 오십육 년간 육십여 편의 영화와 드라마에 출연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천팔 년 코네티컷의 자택에서 팔십삼 세의 폐암으로 숨졌습니다. 이 동영상에서는 폴 뉴먼의 영화들 중 이십 편을 소개합니다.